가성비 최고의 하이라이트와 인덕션의 모든 것, 휴대용부터 빌트인까지 비교 분석을 통해 당신에게 맞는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주방을 빛낼 절호의 기회, 리빙앤웍스 프리미엄 하이라이트 1구 전기레인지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키친아트 하이라이트 1구 미니 전기레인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2% 할인으로 22,800원의 편리함과 안전함을 더하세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든 쏙. 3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파세코 하이라이트 2구 전기레인지 PEC-B240TSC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빌트인 방식으로 깔끔한 주방을 완성하고 편리한 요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빛내줄 쿠첸 FLEX 대화구 전기레인지 3구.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지금 48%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품격 있는 주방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인덕션으로 주방을 바꿔보세요. 초고속 가열과 강력한 화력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타이머 기능과 예쁜 스퀘어 디자인은 덤. 47% 할인된